오케이. 다섯 번째 판에 뭐가 나올지. 아, 그래도 점점 감을 잡고 있는 것 같으니까, 감을 잡고 있는 것 같아서 나쁘지만 않네요. 아, 미친 battle plan 계속. <laughs> Battle plan. You may rotate any supply pile. 요게 이제 rotate라고 하는 게 어디야? Menagerie인가? 아, Plunder는 아니고 Menagerie에 새로 들어온 친구고요. 요게 이제 rotate라고 하면은 해당, 그러니까 파일을 하나 선택을 해서 이제 여기서 지정된 파일 선택을 하면은 그 맨 위에 있는 카드를 막 맨 뒤로 보내고 그래서 순서를 다르게 할 수 있다 이거거든요. 이게 원래는 battle plan pile이 4 곱하기 4라서 막 4장을 뒤로 돌려서 이제 다른 종류가 나오게 한다 이런 용도로 쓰는 게 맞는데 지금 성이 있기 때문에 누군가 작정을 하면은 이 성의 순서를 뒤죽박죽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뭐 근데 그게 전략적으로 도움이 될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재밌는 사실이었고요. Silk Merchant Mapmaker는 4장 보너스에 2장 들어오지. 이거 Silk Merchant는 무조건 먹어야겠네요. 그 다음에 Merchant Guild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일단 Silk Merchant Peasant로 계속하고 Disciple Merchant Guild로 해보죠. 요게 Merchant Guild가 한번 buff를 받은 적이 있었는데 이게 원래 아련실에 적용 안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적용이 됩니다. Hunting Lodge를 바로 먹었네. 좋겠다. 저는 battle plan 먹을게요. 아, 이거 Hunting Lodge? 아, 그래. 굳이 동전 토큰을 안 써도 되는구나. 이거 Way of the Ship으로 쓸게요. 그 얘를 Way of the Ship 쓰면은 그 Way는 이제 얘의 기본 효과 말고 이 Way의 효과를 쓰는 거거든요. 근데 양의 효과가 지금 플러스 2원이니까 지금으로서는 딱 적당하겠죠. 사라져버리고. 그리고 제 목표는 최대한 돌려서 soldier를 보는 겁니다. 아, 오, soldier 공격 카드구나. 오케이. 아처? 뭐, 저 바꾸고. 이거는 Hunting Lodge 한번 더 볼게요. 이 Fugitive 라인을 최대한 많이 보게 해야 되므로 Hunting Lodge만한 순환 카드가 또 없죠. Fugitive. 오케이. 이거 돌립시다. 그리고 Silk Merchant 하고, 아, 이거를, 아, 이거 애매하네. 이거 battle plan으로 이거 버리고 draw 하면 안 되지. 이거 안 할게요. Warlord 먹긴 해야 되는데, 아, 선택을 잘못했나 그러면? 이거는 그러면은 Peasant를 하나 더 먹겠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Warlord 먹읍시다. Hunting Lodge가 이미 두 장이 있으니까 Warlord가 또 액션을 주고 이제 다음 턴에 카드 두 장을 주고 공격도 쏠쏠한 애거든요. 일단 상대 진행할 때 공격 효과를 읽어볼게요. 요게 이제 조금 이것도 특이한 형태의 공격인데 상대방의 액션 카드를 제한하는 공격이에요. 근데 어떻게 제한하냐? 플레이에 이미 같은 종류의 카드가 두 장 있으면은 그거를 손에서 플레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Hunting Lodge를 두 장을 썼다. 그러면은 세 번째부터는 Hunting Lodge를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이미 플레이 두 장 있으니까. 근데 약간 요런 wording 때문에 살짝 이 공격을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손에서 플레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손에서 플레이 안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 오프라인으로 플레이하실 때는 요 공격이 들어왔다? 그러면 이제 발로 플레이하시면은 이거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온라인이라서 발로 플레이할 수도 없어요. 아쉽다. 상대방도 Warlord 하나 샀죠? 그러면은 Peasant? Warlord랑 Peasant? 오케이, 나쁘지 않아. Battle plan으로 이거 돌립시다. 이거 돌리고 난 뭐 할 게 없네. 그럼 Peasant 하나 먹어야겠지? Disciple이 나왔으니까 이거는 Disciple로 Silk Merchant 좀 생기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Merchant Guild deck을 짓겠습니다. Merchant Guild가 좋은 이유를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게 Merchant Guild가 하나만 있으면 이게 왜 좋지 할 수 있지만 Merchant Guild가 여러 장 있으면은 이게 모이는 동전 토큰 수가 진짜 제곱적으로 늘어납니다. Soldier의 Disciple까지. Disciple로 Silk Merchant 한 번 더 플레이. Battle plan으로 Soldier. 오케이. 이거 Soldier 하고 그 다음에 Hunting Lodge로 돌리겠습니다. Merchant Guild 먹죠 이제? 아, Warlord 떴네? 좋지 그러면. 나야 좋지. 이제 Merchant Guild. 좋아, 이제부터는 Disciple은 Merchant Guild에게만 붙이겠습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그렇게 붙일게요.
Disciple Silk Merchant도 아주 좋아. Silk Merchant가 이제 랭커분들은, 그러니까 고수분들은 이 카드를 굉장히 선호하거든요. 왜냐면은 얘를 먹거나 폐기할 때 동전 토큰 하나랑 액션 토큰 하나를 주기 때문에 요 토큰 관리의 고수들은 이 카드를 좋아하죠. 그리고 웬만한 고수들은 토큰 관리의 고수기도 하기 때문에. 아, 동전 이거 버리고 11원, 네, 6바이. 벌써 잘 지었네요. 굉장히 빠르네. 이제 뭘 할지를 봐야 되는데 아마 Merchant Guild 가야겠죠? 이거 가야지. 이번 턴, 이번 구입 단계에서 먹은 카드 수만큼 동전 토큰 1개. 그치. 근데 Merchant Guild가 두 개가 있다고 치면은 각각에 대해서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 요게 진짜 무지막지하게 많이 쌓입니다. Merchant Guild가 막 5개 있는데 5장을 먹었다. 그러면은 이제 그 동전 토큰 25개 이렇게 있는 거죠. 피아짜. 오케이, Merchant Guild 예상한 대로 먹었고 피아짜를 먹었네. 아, 뭐 피아짜 뭐 그럴 수 있긴 한데. 아, Hunting Lodge. 이거는 soldier는 좀 버릴게요. 아쉽지만. Disciple 이거를 먹어야 돼가지고. Disciple Merchant Guild. 아, nice. 이거 버리고 Merchant Guild 하나 더 먹었어. Nice하네. 8원이니까 아, 이거 뭘 먹는 게 낫지? Hunting Lodge랑 이제 Merchant Guild로 본격적으로 지으면 될 것 같거든요. 속주? 아니야, 근데 지금 deck draw 다 못했잖아. 아, 순환만이라도 상관없나? 그러면은 Hunting Lodge를 하나 먹어줍시다. 먹어주고 Night Watchman은 에바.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러면은 벌써 3개, 동전 토큰 3개 먹었죠. 아련실로 Merchant Guild 붙인 거 하나에다가 그 다음에 뭐야, 그 Disciple로 얻은 거 Merchant Guild 바로 하나 받아가지고 총 3개가 됐어요. 이거는 액션 토큰이 없기 때문에 그냥 soldier만 쓸게요. 상대방도 Disciple Merchant Guild 전략으로 가죠. 아, Teacher를 계속 쓰는데 Teacher가 그렇게 좋은가? Disciple Merchant Guild만 있으면 되지 않나?
이거는 Hunting Lodge 사고 끝내야 돼. 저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상대방 티처가 좀 애매한 게 처음 판과 달리 지금은 draw가 제대로 안 될 거거든요. 뭐 Hunting Lodge로 순환하면 뭐 그럴 수 있단 쳐도 상대방 Hunting Lodge가 몇 장인데 지금 3장? 그나마? 오케이. 이건 뭐 저는 Silk Merchant 쓰면 안 돼요. 이거 Soldier를 업그레이드하는 게 낫지. 그리고 Hunting Lodge 하나 넣겠습니다. 오케이, good. 야, Silk Merchant 액션 달았어? Teacher 잠깐만. 에? Teacher를 바로. 아, 뭐야. 그렇군. 오케이. 잘못 봤네. Silk Merchant 액션. 오케이. 오케이. 그럼 draw는 저 draw는 됐다고 쳐. Disciple Merchant Guild. 야, 씨. <laughs> 나보다 좋은데 이제? 아, 쳐까지? 뭐 그래. Battle plan 두 개는 그럴 수 있다 쳐. 아, 그러면은 이거 막으려면은 제가 이거 Warlord로 반격하면 되겠는데요? 이거 Warlord 써야겠다. 그러니까 Warlord를 그러면은 이번에 이게 가능해줘야 될 텐데. 상대방 그치. 이거 Silk Merchant 터질 거거든요. 제가 Warlord를 한번 쓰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Warlord 쓰고 Merchant Guild 쓰고 battle plan까지 나온 거 보고 이거는 Merchant Guild로 할게요. 아니지, 잠깐만. 아, 아니지, 맞지, 맞지, 맞지. Battle plan 이거 돌리고 Fugitive 쓰고 5원 9원이잖아. 이거 10원 있으면 딱 되거든요. 7. 아, 오케이, 괜찮아. Merchant Guild 한 번 더 써. 그러면은 Warlord, Warlord. 이러면은 상대방 deck을 완전 무마시켰을 거예요.
필요 없지. 그리고 제가 매턴 워로드를 쓰면 돼요 이제. 그 상대방이 실크 머천트가 아무리 많다고 하더라도 손에서 두 장까지밖에 못 쓰죠. 그럼 아까와 같은 플레이가 안 먹힐 겁니다. 그치, 벌써 Merchant Guild 들어왔지. 천만 있어보자. 게임 안 끝나겠지? 헐, 게임 끝났어. <laughs> 오, 상대방이 저걸 안 보지 말아야 할 텐데. 아, 봤네. 젠장. 네. 아쉽. 아, 무효화는 시켰지만 한 턴 느렸다. 한 턴 빨랐으면 괜찮았을 겁니다. 하, 너무 아쉽다. 오케이. 그러면은 마지막 판 가보도록 합시다.